오기도 편리하고 토지 크기가 이백 평에 농막까지 있는데 구천만 원이 안 해요. 주변이 낮은 야산에 둘러싸여 있고요. 그 아래 낮은 경사를 이루고 있는 마을입니다. 농사하시기도 굉장히 편리하게 스프링클러까지 설치를 해놨고, 토지 모양 자체가 직사각형이다 보니까 농사를 밭고랑을 내거나 할 때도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데크가 이곳에 있는 이유, 그리고 폭이 넓은 이유가 있겠죠. 당연히 이곳에서 이 앞쪽에 이목정 계곡이 내려다 보입니다. 복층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부 공간 넉넉하고 외부에 보시면 이렇게 판넬로 만들었기 때문에 외형 자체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서울에서 강릉으로 가는 국도를 따라오다가요, 중간에 마을길로 빠지면 오늘의 힐링, 우리 농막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곳 마을은요, 영동고속도로 휴게소 뒤편에 위치해 있는 마을입니다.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속도로도 있고 그 옆에 사 차선 국도도 있습니다. 이 국도에서 왕복 이 차선 도로를 따라서 백오십 미터만 오면 되기 때문에 교통 입지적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주변이 낮은 야산에 둘러싸여 있고요. 그 아래 낮은 경사를 이루고 있는 마을입니다. 이 앞에 있는 이 도로가 왕복 이 차선 도로잖아요. 하지만 끝으로 가면 막힌 도로예요. 막힌 도로다 보니까 교통 입지적으로도 좋고 차량이 많지 않아서 조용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차선 도로에서 빠져서 우리 농막으로 가는 길로 들어왔습니다. 이 길 역시 뭐 폐아스콘을 깔았지만 단단하게 잘 포장이 되어 있고요. 이 길은 국유지예요. 국유지다 보니까 이 길 때문에 우리 토지가 손해보는 일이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백 평 정도씩 잘려서 이 층짜리 농막들이 약 다섯 동 정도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평창군 용평면 이목정리에 있는 우리 농막은요, 토지 면적이 육백육십일 제곱미터 이백 평입니다. 하지만 옆쪽에 국유지가 있어갖고 어느 정도 더 크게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목은 전이고요. 용도 지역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토지의 앞쪽에는 고라니 계곡이 시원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우리 농막은 복층이고요. 십구 점 팔 제곱미터 여섯 평입니다. 내부에는 방 하나, 화장실 하나, 그리고 위쪽에 침실 하나가 있습니다. 남향 잘 바라보고 있고요. 수도는 지하수, 난방 방식은 전기 판넬 쓰고 있습니다. 농막이 있는 농지지만 구분해서 공간 활용을 굉장히 잘 하시는 것 같습니다. 농막으로 가는 길 쪽에 이렇게 차량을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 옆쪽에 우리 토지 보시면 지금 밭 중간에 스프링클러 보이시죠? 농사하시기도 굉장히 편리하게 스프링클러까지 설치를 해놨고, 지금 현재는 농사가 다 끝나고 정리하는 시기예요. 깔끔하게 정리가 된 모습입니다. 토지 모양 자체가 직사각형이다 보니까 농사를 밭고랑을 내거나 할 때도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귀농하시면서 가장 크게 실수하시는 부분이 큰 토지를 사서 전업 농업인이 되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시기보다는 먼저 이렇게 작은 토지, 이백여 평의 토지에 농사를 지어 보시고 내가 귀농생활에 맞는지 안 맞는지를 경험할 수 있는 이런 중간다리 역할을 할 수 있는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농막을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옆면과 전면에 데크를 전체를 다 깔았어요. 그리고 데크의 폭도 좁지 않다 보니까 활용하시기 굉장히 좋은 크기입니다. 데크가 이곳에 있는 이유, 그리고 폭이 넓은 이유가 있겠죠. 당연히 이곳에서 이 앞쪽에 이목정 계곡이 내려다 보입니다. 아, 물소리 선명하게 들려오고요. 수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앞쪽에 있는 계곡이 이목정 계곡이라고도 하고 고라니 계곡이라고도 해요. 저 뒤에 보이는 큰 백석산에서부터 내려오는 맑은 물입니다. 계곡이 내려다 보이는 쪽으로 나무가 한 그루 있어요. 이 나무가 굉장히 잘 자라 있어서 굉장히 보기가 좋습니다. 이 소형 토지에 농사를 지으시다가 쉬고 싶을 때는 이렇게 농막 앞쪽에 있는 데크에 나와서 의자 놓고 앉아서 쉬시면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도로 쪽에서부터 쭉 살펴보니까 우리 농막 토지 같은 경우에는 도로와 계곡 사이를 꽉 채워서 형성하고 있습니다. 데크 가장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야외 수도도 설치를 해놨고요. 옆쪽에 보시면 정화조도 설치를 했어요. 생활하면서 필요한 기반 시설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냥 와서 쓰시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 농막 같은 경우에는 여섯 평이고요. 복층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부 공간 넉넉하고 외부에 보시면 이렇게 판넬로 만들었기 때문에 외형 자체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입구 쪽에 보시면은 벽등도 해놨고요. 지금 캐노픽스 갖다가 포치 공간도 만들어 놨습니다. 내부 들어가 볼게요. 내부 들어오니까요, 하나의 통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느 농막과 거의 비슷한데 재밌는 거는 창호가 좀 많이 설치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시야감이 좋고 개방감이 큽니다. 복층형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는 아홉 평을 쓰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내부 마감 상태도 하얀색 벽지를 바르고 나머지는 편백나무로 마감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색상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깔끔합니다. 앞쪽뿐만이 아니라 내 텃밭 쪽으로도 이렇게 창문이 있어요. 그래서 소파나 이런 데 앉아서 여유를 즐기시면서 바깥쪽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키친룸 보시면 싱크대가 굉장히 귀엽습니다. 보통 원룸에서 쓰는 그 정도 크기의 싱크대고요. 보시면 작은 싱크볼, 그리고 옆에 일구 하이라이트, 옆쪽으로 더 보시면 작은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 있어요. 구성이 참 알찹니다. 옆쪽은 욕실 겸 화장실이고요. 내부 크기는 원룸에서 쓰는 욕실 겸 화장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간은 작지만 이 안에서 샤워까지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공간이 공용 공간이라면 이제 위로 올라가면 나만의 침실 공간이 있습니다.
절반 잘라서 만들었기 때문에 거의 한 세 평 정도 되는 작은 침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올라왔는데 약간 고개는 숙여야 돼요. 하지만 뭐 쓰시는데 불편함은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충분히 퀸 침대 매트까지 들어갈 크기고요. 이 위에도 보시면 양쪽으로 창호가 있어요. 그래서 시야감도 좋고요. 창문을 다 열었을 때 환기도 잘 시킬 수가 있습니다. 아래층과 위층 모두 전기 판넬로 난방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 농막의 또 다른 장점은 접근성입니다. 평창 아이씨와 속사 아이씨까지 전부 오 분이면 가실 수가 있는데요. 평창 아이씨까지 오 분이면 간다는 거는 장평 생활권 및 장평 시외버스 터미널까지도 오 분이면 가실 수 있다는 점입니다. 케이티엑스 평창역까지는 팔 분이면 가실 수 있고요. 바다 보러 강릉 가실 때는 삼십 분이면 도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 보셨듯이 도로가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이런 좋은 교통 입지와 토지의 크기도 딱 좋아요. 이백 평의 크기, 그리고 농막까지 기반시설 다 되어 있고요. 이러한 우리 토지와 농막의 가격은 일억이 안 돼요. 구천만 원도 안 돼요. 팔천구백입니다. 우리 토지 같은 경우에 정말 장점이 많은 토지고 농막인데, 보시면 이런 토지 사서 기반시설하고 농막 설치하고 이런 거 하시려면 보통 일억이 넘어가요. 하지만 구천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다 만들어 놓은 걸 사실 수가 있으니까 아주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앞쪽에 맑고 깨끗한 계곡물까지 흐르고 있잖아요. 대박입니다. 초저가 매수 찬스! 우리 농막과 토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